자기소개는 자세히는 마지막에 할 거니까 지금 간단한 자기소개를 하고 넘어갈게요.
그럽시다.
네. 네, 저희 소개를 하자면 어, 저는 꿈을 찾는 음대생, 그리고 이십 대가 이십 대에게 두 권의 책을 썼으며, 그다음에 지금 퍼스널 브랜딩, 온라인 마케팅, 음악 엔터테인먼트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제 이름을 딴 LSJ 컴퍼니의 대표.
어, LSJ 컴퍼니.
네, 그래서 저희는 이십 대들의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회사이고, 저는 지금 이제 어, 연주가와 이제 댄서로도 활용, 하, 그러니까 살고 있는 되게, 네, 스물네 살 열정적인, 네, 이대 관현악과 재학 중인 스물네 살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네. 어, 댄스까지. 네. 네.
우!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저는 이 옆에 있는 이 이서진 대표님처럼 이렇게 화려하진 않고요.
네.
네. 저는 지금 로펌 다니고 있고 삼 년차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이름은 안세훈이고 나이는 서른세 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오. 네, 그러면 이제 파트 원으로 고등학교 공부법에 대해서 저희가 먼저 얘기를 해볼 텐데, 사실 되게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서울대 법대를 나오셨잖아요.
네. 아, 네.
그러면 사실 <laughs> 우리나라 문과 중에서 지금 법대가 사라졌지만 문과의 탑!
그렇죠. 아, 네.
법대! 거기다도 서울대 법대 나오셨잖아요.
아, 너무 띄워주신다.
그러면은 <laughs> 그러면은 뭔가 고등학교 때는 좀 다른 공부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악기를 했지만 제가 그 전에는 외고 준비를 했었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아, 외고 준비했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저는 <laughs> 저 영어도 잘합니다.
의외의 그런 또.
그래서 이제 메모의 습관을 제가 항상 해서 매일 자기 전에 내일 무슨 공부를 할 건지 계획을 짜고 그 다음날에 그 계획대로 실행을 하는 거가 전 첫 번째로 메모의 습관이 있었고, 두 번째는 제가 스스로 배운 거를 제가 스스로 카메라를 켜서 누구한테 가르친다고 생각을 하고 인강을 찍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모든 뭐 네.
아, 혼자 인강을 찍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시험 대비 때 모든 내용을 제가 이해를 해야 가르칠 수가 있으니까 스스로 능동적인 방법을 해서, 네, 제가 약간 문제집을 읽으면서, 아, 문제집의 설명을 보고서 제가 스스로 서술형 문제도 내보고, 이게 저의 두 번째 방법이었고, 세 번째는 어, 제가 그래도 정말 고등학교 때 기억에 남는, 중고등학교 때 기억에 남는 공부가 토론하는 거였거든요.
어, 좋다. 네. 네. 음. 네. 토론.
친구들과 토론을 하면서 찬반에 대한 얘기를 듣고, 그게 사실 지금에 제일 많이 영향을 끼친 그런 공부 방법이었고, 저는 사실 중고등학교 때의 공부법을 생각을 하면 이렇게 세 개 정도의, 그래서 악기를 제가 할 때 약간 새벽에 뭐 일어나서 열심히 했던 거.
그쵸. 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계획성과 능동성과 그리고 성실성 이렇게 세 개.
음. 네.
예, 그렇게, 예, 예, 그렇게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예, 사실 자신만의 공부 방법이 있으신지가 궁금합니다.
삼박자를 또 가지시고. 훌륭하네요. 네. <laughs> 저요.
네.
저는 어, 목표를 일단 세우고, 그리고 어떤 계획, 예, 목표와 계획 그 두 가지 키워드로 딱 잡을 수 있는데, 이게 뭔가 목표를 되게 명확하게 세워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오, 계획. 음, 네. 어, 네.
예, 그냥 뭐 약간 흐린 목표이면 이게 제대로 안 되고, 정말 내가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러면서 국어 이번에 몇 점을 받고 영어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맞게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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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역시 계획성이 되게 중요하네요.
네. 그렇죠. 예.
목표와 계획성.
그 목표 다음에 그 계획을 짤 때는 평소에는 이제 영어 수학 위주로 예, 기본기가 중요하잖아요.
네. 네.
영어 수학은 그렇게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내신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거 할 때는 이 주를 제가 준비를 잡았어요.
네. 그쵸.
네.
어, 네.
그래서 총 이 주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일주일, 한 삼 일, 일 일 이렇게 나눠서 그날 그날 뭘 공부할지를 계획을 짜고 하다 보니까 그날의 그 공부량이 있잖아요.
음. 어, 네.
그거를 끝나기 전까지는 제가 잠을 안 잤거든요.
아, 그러니까 약간 세부적인 목표를 나눠서 그거를 이 이걸 성공하지 않으면 자지 않고 이제 아, 네.
그렇게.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목표가 너무 거창하다 보면 이게 지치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단기 목표들을 좀 세우다 보면 그런 것들을 또 성취하는 어떤 성취감도 있고 하니까 그런 네, 노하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네. 그러면은 사실 어 제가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한 것처럼 약간 계획을 짜고 그거를 실행을 하는 그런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사실 이게 공부법인데 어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슬럼프도 분명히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 공부하는 것만큼 뭐 네, 네, 성, 성적이 뭐 자기가 공부를 한다고 무조건 백 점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가 공부한 것보다 더 덜 나올 수도 있잖아요.
슬럼프요? 이건 콘티에 없던 건데. 아, 그쵸. 아, 그쵸.
그러니까 성적이 열심히 한 것만큼 안 올랐을 때의 그런 좀 슬럼프 극복법?
예. 극복 방법.
네.
아,
그 어떻게 멘탈을 좀 다루셨는지 지금 고삼 분들.
아, 저는 그쵸. 예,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저희 때는 지금은 뭐 수능에서 국영수 다 백 점씩이잖아요.
네. 네.
사회도 그렇고. 근데 저희 때는 국어, 그러니까 언어 영역이 백이십 점이고 영어 수학이 팔십 점 이렇게 됐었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언어가 되게 중요했어요. 저희는 가중치가 있고 해서.
어,
근데 제가 언어에 약간 이게 점수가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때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약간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해서 저는 항상 공부하던 학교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뭐 고등학교를 다녔으니까 그때는.
네. 네.
근데 제가 울산에서 울산이 고향이거든요. 그래서 울산대학교 도서관에 가서 거기서 공부를 했어요.
음, 네. 네.
예, 이게 장소를 바꿔본 거죠.
음, 네.
바꾸고 그리고 하루에 뭐 언어 영역 문제집 한 오 회로 이루어진 다섯 개로 이루어진 모의고사를 하루에 하나씩 풀겠다. 이런 목표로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음, 네.
예.
어, 그러면 사실 이것도 콘티에 없는 질문이지만, 그래, <laughs> 저희가 지금 약간 고등학교 때의 공부 방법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사실 고등, 중, 어, 대학교라는 거는 어쨌든 중고등학교 때 얼마나 성실하게 살았느냐에 대한 척도잖아요.
하세요. 뭐 포기했습니다, 저는. 예, 예. 그렇죠.
저도 되게 고등학교 때에 대학 가는 게 너무, 대학 준비를 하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어, 부모님이 말씀하셨던 게 평생 사실 따라다닌다, 학벌이.
네.
그러니까 너가 지금은 왜 중요한지 모르지만, 대학교를 정말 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제, 제가 중고등학교 때 이해가 잘 안 됐었어요.
어, 네.
대학교를 와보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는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무슨 말이냐면 중고등학교 때 그 롱런이라고 해야 되나?
아,
어쨌든 그렇게 많은, 그러니까 육 년이란 시간을 정말 성실히 보내려면 그냥 난 대학을 잘 가고 싶어, 이 정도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투철한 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대학을 잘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이유?
그렇죠.
아니면 대학이 왜 중요한 것 같은지가 궁금해요.
음, 어, 저는 그, 그렇죠. 사실 뭐 요즘에 학벌 뭐 이런 주의 이런 게 있잖아요. 학, 뭐 그런.
네.